칭호는 더 그린, 속성은 마력이다. 강철무지개 중 서포트형 마법이 가장 강하다. 주로 쓰는 마법이 서포트형이어서 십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더 핑크, 속성은 화염이다. 강철무지개 중 승리가 가장 많고 공격력이 가장 강해 보여 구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디 오렌지, 속성은 전격이다. 잠깐이긴 해도 로젠바흐를 제압했기 때문에 팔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더 블루, 속성은 냉기이다. 기습이긴 했어도 강철무지개 네 명을 한 번에 얼렸기 때문에 칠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더 옐로우, 원소와 정령 마법을 쓴다. 작중에서 강철무지개의 이인자라고 언급되지만 아뎀의 언급으로 봤을 때 연금술을 쓴 유리보다는 약해 보여 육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더 바이올렛, 속성은 마력이고 연금술이 가능하며 강철무지개의 리더격 인물이다. 아뎀의 언급으로 봐서 연금술을 사용한 유리는 후안보다 강해 보이고 아뎀과도 비슷해 보여 오 위로 선정했다. 칭호는 디 인디고, 작중에서 강철무지개의 일인자라고 언급된다. 후안이 이기지 못한 골렘에게 손쉽게 승리해 사 위로 선정했다. 드래곤독의 저주 때문에 스크롤만을 이용해 싸우기 때문에 여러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. 뛰어난 지력으로 미셸에게 승리해 삼 위로 선정했다. 속성은 전격, 안톤과의 전투에서 아포칼립스 때문에 승패가 나지 않았다. 마나 회복 속도도 아주 뛰어나 이 위로 선정했다. 속성은 화염, 언데드를 한 번에 몰살시켰고 마나도 드래곤급이어서 일 위로 선정했다. 알고 보니 진짜 드래곤이었지만 일부에서는 대부분 인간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법사라고 기준을 세워 순위를 선정했다.